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학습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 학습법에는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고 이미 수학을 1, 2등급에 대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 학생들이라면 꼭 선생님이 말하는 게 아니더라도 본인이 이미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방법 그대로 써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선생님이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대. 왜냐하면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공부를 그렇게 어떻게 해야지 잘하는 건지를 몰랐기 때문에 지금도 열심히 하고 싶고 뭔가 잘하고 싶은데 엉덩이 붙여서 내가 정말 엉덩이 싸움은 할 수 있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잘하는 거, 정말 노베이스인 친구들을 합격권으로 만들어주는 거 내가 좀 잘해, 그런 거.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들, 정말 수학 4, 5등급이었던 학생들을 뭐 서성원까지 합격시켜보는 그런 경험들, 수학 9등급이었는데 중앙대 소프트웨어 최초합으로 뚫어내는 그런 경험들을 녹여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너도 할 수 있어. 그리고 정신 차려. 공부는 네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말로 공부하는 거 아니야. 엉덩이 싸움이고 손으로 공부해야지. 그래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선생님, 근데 공부하기 전에 공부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질문이 뭐냐? 여러분, 편입을 왜 하세요? 이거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져. 그냥 단순하게 내가 학교 간판을 바꾸기 위해서만 편입을 한다? 아, 너무 동기부여가 낮아요. 내가 왜 진짜 편입을 하고 싶은 거지? 학교 간판을 왜 바꾸고 싶은 거야? 그거부터 생각을 해야지. 학교 간판을 바꾸고 싶은 근본적인 이유는 본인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을 올리고 싶은 거야. 나 인정받고 싶은 거야. 칭찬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서 학교 간판 바꾸고 싶은 거거든. 근데 조금 더 그 안에 깊이 있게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그러면 학교 간판 바꾸면 다인가? 아니잖아요. 그럼 더 고민을 해서 아, 나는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지? 나는 한아름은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내가 조금 더 도움을 주고 싶어. 난 거기에서 만족감을 느끼는 사람이거든? 그럼 여러분은 고민하셔야 돼요. 아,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될까? 난 어떻게 해야지 내가 경제활동을 하고 살아갈 수 있지? 이런 고민해야지. 그래서 편입이 다가 아니라 편입하고 나면 더 큰 관문이 남아있잖아. 취업도 해야 되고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관문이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충분히 고민하세요. 그래서 내가 가고 싶은 대학 목표 세워야지. 여러분이 아, 나 작년도 올해 나왔던 입시요강 다 확인해서 본인이 가고 싶은 과 확인하셔야 되고요. 시간이 있을 때 학업계획서 미리 써놓으세요. 자기소개서 미리 써놔. 그거를 마음속에 깊이 새겨서 내가 이 과를 꼭 가야 되는 이유가 분명해야 되는 거야. 그 내적 동기가 강해야지 본인이 1년 동안 공부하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간판을 바꾸고 싶은 게 아니야. 너 인정받고 싶은 거야. 나 좀 봐줘. 엄마. 나 되게 열심히 해서 이렇게 왔어 라고 보여주고 싶은 거기 때문에 좀 더 솔직하게 본인에 대해서 그 내적 동기를 만들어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끝까지 완주할 수 있고 합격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그거부터 하고 학습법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편입 수학을 시작할 때 고민하는 내용들이 선생님, no base란 말을 쓰고 싶지 않아서 선생님 저 수학에 자신감이 없는데요. 근데 자신감이 있어 본 적이 없는 거지. 갑자기 없어진 게 아니라 선생님 저 수학 원래 못하는데 이공계는 가야 될 거, 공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취업해야 되니까. 막 전자 쪽 같이 친구들 막 뭐 연봉 보면 와 현타 오지. 뭐 이런 거 듣고 나면 현타 오지. 그래서 그런 것들 수학 공부 군대 갔다 오고 수학 공부 안 한 지가 좀 됐는데 괜찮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뭐 이런 것들. 선생님 이게 배워야 될 내용이 너무 많고 이거 어색하고 낯설고 이거 학습량이 너무 많다. 뭐 이런 얘기들을 충분히 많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이 많은 내용을 내가 어떻게 이걸 소화시켜야 되나? 아주 답은 간단합니다. 답은 명확해. 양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무조건 암기해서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반드시 선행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지. 그게 딱 세 가지야. 이해, 암기, 복습. 이 3박자가 필수사항입니다. 이것만 갖춰주면 되는 건데 말은 너무 쉽지. 말은 너무 쉬운데 이걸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 거야? 뭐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야. 그걸 내가 만들어 놓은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 이런 얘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런 생각이 들죠. 이해하고 암기하고 복습하는 거. 이거 이제까지 항상 들어왔던 건데 맞아. 이제까지 모든 공부를 잘했던 사람들이 했던 얘기들인 거야. 이해하고 내가 이해하고 암기하고 복습하면 그게 정답인데 그걸 안 했잖아. 선생님 저 했는데요? 아니, 지속 가능하게 안 했거든. 꾸준하게 하지 않았거든. 그래서 성적이 오르지 않았어. 그리고 성적이 오르기 위해서 내가 이해해야 되는데 시험 기간에만 공부를 하니까 마음이 급해 막 쫓겨. 그러니까 아, 일단 외우자. 외워. 막 열심히 쓰고 외우고 쓰고 이것만 하는 거야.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암기만 했기 때문에 문제가 응용이 되면 못 푸는 일이 발생한다. 숫자 바꾸면 못 푸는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해시켜? 수업 시간에 내가 다 이해시켜줘.
선생님 경험상 수학이 9등급이었던 학생도 이해시켜서 중대 보냈거든? 하기 때문에 쌤 수업 누구나 들어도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야. 양이 방대하지만 이 모든 거를 하나의 스토리로 만들어드려요. 이걸 왜 배워야 되는지가 납득이 돼야 되거든. 그럼 집합 왜 배워? 그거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야. 집합 왜 배우지? 그래, 우리 고등학교 때 맨날 집합부터 배웠잖아. 집합 왜 배우는데? 이게 납득이 안 가니까 그 집합으로만 끝나는 거야. 집합을 왜 배워야 되는지 모르는 거지. 그래서 왜 이걸 내가 하는 거지? 부터 시작해서 아, 그래서 이걸 해야 되는 거구나. 아, 그래서 이 얘기가 나온 거구나. 라는 스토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선생님이 스토리텔링을 해주기 때문에 양이 많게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야. 맞아요. 선생님 그거 잘한다니까. 그래서 내가 이해를 시켜줄게. 그럼 여러분은 뭐 해야 돼? 복습하고 암기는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야. 물론 암기하는 방법까지 설명해 주기도 해요. 근데 그걸 아무리 설명한들 복습을 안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지. 요 세 가지 삼박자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 라고 해서 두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당일 복습. 두 번째, 누적 복습이에요. 자, 인강을 듣는 여러분, 인강 들을 때 어떻게 들어요? 강의 쫙 그 화면에 모니터가 쌤 나오지? 나오고 쌤 막 설명하잖아. 그거 듣고만 있어? 그러면 안 되지. 나는 그렇게 인강 듣는 게 잘 안 맞더라고. 쌤도 학교 다닐 때 인강 들을 때 어떻게 들었냐면 나는 그렇게 했어. 어차피 쌤 책에는 많은 내용이 다 있기 때문에 필기를 굳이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내용, 어떤 개념에 대한 설명을 했어. 그 설명한 내용이 책에 있어. 그럼 일시정지 누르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맞네. 일시정지 눌러가면서 공부하는 거야. 근데 막 이 내용이 막 설명하니 너무 막 와닿아. 아, 이게 그래 막 이해가 가. 근데 그 내용이 책에 없어? 그럼 잠깐 정지 눌러놓고 필기해. 메모해. 대신 토시 하나 빼놓지 않고 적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건 의미가 없는 거야. 왜? 어차피 안 볼 거거든. 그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지금 선생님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 맥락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해가 됐고 그거에 대해서 아, 내가 충분히 이미 필기로 되어 있는 부분이라면 아, 밑줄 쳐놓고 체크해놓으면 되는 거고 내 책에 없는 부분을 선생님 설명하고 계시네. 예제를 설명하는데 이게 너무 와닿지만 책에 내용이 없어? 그럼 그런 거 적어놓는 거야. 그러면서 일시정지 눌러가면서 강의 듣는 거야. 그럼 강의 하나가 50분, 60분이면 여러분 강의 하나 끝냈는데 1시간 넘게 걸리는 거야. 90분 걸릴 수도 있어. 그런 거 시간 중요하지 않습니다. 90분, 100, 길게는 2시간까지 걸릴 수도 있는 거야. 대신 본인은 그걸 완벽하게 이해하면서 가져갔기 때문에 당일 복습이라는 개념이 강의 들으면서 흘러가는 거야. 강의 들으면서 이해 갔어, 이해 갔어. 그럼 내가 오늘 이제 강의 듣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는 수학 강의를 듣는 게 3개 들어도 내가 소화가 돼. 그럼 3개 듣는 거야. 근데 내가 2개만 들어도 아, 너무 내가 오늘은 소화가 안 돼. 그럼 2개만 듣는 거야.
그래서 본인이 메타인지 학습이란 말 들어봤죠? 여러분, 본인이 어느 정도까지 이해하고 소화하는지까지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너 자신을 알아야 되는 거야. 너무 과대평가할 필요 없고 너무 과소평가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래서 아, 나는 강의 듣는 방식 자체가 아, 요거 개념 이해하면서 아, 선생님 설명 따라오면서 예제로 녹여가면서 문제까지 풀어보자. 수업 시간에 이 개념 설명하고 문제 풀지? 아, 문제 풀었어. 문제 같이 선생님 풀고 보고 아, 또 풀어봐. 그리고 정지해놨기 때문에 그 밑에 하나 더 풀어볼까? 또 풀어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겠죠? 그렇게 해서 강의가 끝났어. 50분짜리 강의를 내가 100분 만에 들어도 괜찮아. 괜찮아. 그러고 나서 내가 오늘 강의를 뭐 3개를 들었다, 2개를 들었다 그럴 수 있지? 근데 다 듣고 아, 이제 그거에 대한 summary 요약 정리가 필요해요. 내가 오늘 들은 오늘 강의 전체에 대한 요약이 필요해. 그러므로 나는 오늘 어떤 걸 배웠어. 그 배운 거를 뭐 본인만의 노트를 만들어도 되고, 근데 굳이 그런 노트가 너무 시간이 낭비가 되기 때문에 그냥 기본서에다가 summary로 그냥 끼워 넣는 거야. 그렇게 해놓고 그냥 요약친 부분 그냥 문제로 익혀도 괜찮아. 내가 이제 수업 시간에 풀었던 문제가 아니라 그 이외의 문제들을 수업 끝나고 다시 풀어보는 거지. 다시 풀어보는 방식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게 당일 복습인 거야. 혹은 내가 오전에 수학을 들었네. 오전에 수학 듣고 내가 수업 강의 다 들었어. 그럼 그거에 대한 확인학습 복습을 저녁 9시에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끝나고 바로 밑에서 붙이지 않고 텀을 두고 다시 한번 내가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거지. 그렇게 텀을 두고 당일 복습을 가져가도 되는 거야. 학습법엔 정답이 없다고. 이해 가시겠죠? 물론 나는 이렇게 강의 듣는 게 좋더라고. 근데 어떤 학생들은 그냥 형광하고 똑같이 강의를 쫙 듣고 아, 이해했어? 그 다음 복습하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본인만의 방법을 찾아. 그게 틀리지 않았어. 본인이 가장 잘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되 이게 꾸준해야 된다는 거야. 이번 주 일주일 정말 열심히 수학을 하고 다음 주는 안 했어? 그러면 안 돼. 꾸준하게 하셔야 돼요. 이 일주일 공부하고 일주일 안 하면 그 다음 일주일은 어떠냐면 아, 까먹은 것 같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다시 또 처음부터 한단 말이야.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많이 하지는 못하더라도 꾸준하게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키워드. 그럼 이거 뭐 당일 복습 왜 하는 거야? 근데 이해하기 위해서. 이해하고 이제 누적 복습을 가기 위해서 그 주에 그 분량을 줄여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만큼을 배웠지만 아, 핵심은 이거잖아 라는 범위를 줄여줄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럼 누적 복습이란 단어가 뭐냐라는 거야. 편입수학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변수 하다 보면 미적 까먹고 선대하다 보면 뭐 다변수 까먹고 이게 비일비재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분량을 줄였잖아. 그럼 내가 1주차 학습 분량이 나왔죠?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는 누적 복습 데이를 만들어줘야 돼.
아, 내가 이번 주 이만큼 학습 분량을 잡았어. 그럼 그 주 전체 한 하루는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하루는 그 주에 대한 전체 복습이 한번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나 강의 열심히 들었네? 그러면 이 한 날은 누적 복습 때에는 그 전주에 배웠던 것도 공부를 해줘야 되는 거고 그 주에 배웠던 것도 공부를 또 하는 거야. 그럼 2주 분량이 누적이 되죠? 그러면서 뭐 하겠다고? 학습량을 더 줄여줘야 돼요. 더 줄여줘야 돼. 그러면서 지난주 것과 이번 주 거에 대한 전체 큰 맥락을 잡아줘야 돼. 같은 내용이었어. 아, A부터 B, C까지 어떻게 흐름을 잡아가는 거야 라는 그 맥락을 정리해야 돼. 정신 차려 공부는 네가 하는 거라고. 그냥 막무가내 외운다고 될 게 아니야. 이게 앞, 뒤, 이 주제들에 대한 연결성을 잡아주셔야지 범위를 줄여나갈 수 있는 거야. 그걸 수업 시간에 해주는데 그걸 본인들이 자꾸 따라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지난주 거, 이번 주 거가 요약이 정리가 되어서 범위를 더 줄여나가는 연습. 그래서 이 범위가 줄여져 있기 때문에 미적분이 끝나고 다변수가 넘어가기 전에 미적분 전체 회독을 하는데 시간이 별로 걸리지 않게끔 공부가 돼야 되는 거야. 이해 가셨습니까? 그래서 다변수 미적분학을 공부하는 중에도 미적에 대한 복습이 들어가 주는 거야. 그게 뭐 N시간 총정리 강의를 들어도 되고 익힘책을 풀어도 되는 거고 문제풀이 책을 풀어도 되는 것처럼 다변수 미적분학을 하면서 미적분에 대한 공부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 그거 안 하면 편입 망하는 거야. 의미가 없는 거야. 왜? 양이 너무 많아서. 그걸 해줘야지 선대 나갈 때 미적하고 다변수에 대한 복습이 또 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범위를 뭐 한다? 학습량을 더 줄여주는 거야. 왜? 내가 이해했으니까. 그럼 이 학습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해가 되면서 뭐 해야 돼? 암기도 돼야 돼요. 아, 암기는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야, 미분의 평균값 정리가 뭔 줄 알아? 야, 적분의 평균값 정리가 뭔지를 말로 설명할 수 있어. 본인이 말로 못하면 글로 써서 그 주제를 내가 키워드를 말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백지 연습까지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런 다양한 컨텐츠 수업 시간에 말해줄 거니까 또 들으시면 되고, 그래서 아, 내가 범위를 줄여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그런 개념들을 본인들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암기가 되고 하는 거야. 여러분 잘 생각해봐. 본인은 뭔가 친구들하고 어떤 전문 분야에 대해 얘기를 할 때는 그런 단어들이 이미 내 입속에서 내 입에 자유로워져야 되거든. 입에서 자유롭다라는 거는 그 단어가 이미 나는 완벽하게 숙지가 됐고 나는 외워졌기 때문에 자유로워지는 거야. 그래서 수학도 모든 입시가 마찬가지인 거야. 모든 입시뿐만 아니라 다 마찬가지인 거야. 암기가 되지 않고는 발설되지 않아요. 암기가 되지 않고는 문제가 보이지 않아. 해서 이해가 되면은 암기는 당연히 따라가주는 부분인 거야. 왜? 우린 입시를 하고 있으니까. 시험을 잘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당일 복습, 누적 복습, 누적 복습 데이가 필요한 거야. 선생님, 그래서 관리 프로그램에다가 매일매일 데일리 테스트를 올려줄 거고요. 주간 테스트를 할 거고 월간 테스트가 있을 겁니다. 그거 온라인 클래스로 진행할 건데 규칙 만들어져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관리 프로그램이 들어와서 선생님이 당일 복습, 누적 복습 철저하게 시켜줄 테니까 따라와 라고 말해주고 싶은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학습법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릴게요. 아마 선생님 이제 수업 시간에 미적분 수업할 때 모든 수업 시간에 당일 복습, 누적 복습 어떻게 또 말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가볍게만 오늘은 보는 거고, 선생님들 밴드 라이브 방송이라든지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야, 이번에는 이런 거 공부할 거야, 이런 거 할 거야 라고 던져줄 거야. 그랬을 때 내가 지속 가능하게 따라올 수 있으려면 꾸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너를 위한 한아름을 선택하신 거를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